섀도우 색과 발색한 색이 달라서 고민인 분들, 아이 프라이머 이 정도예요.
발색 차이가 화장하고 오 분 만에
이렇게 섀도우가 끼시는 분, 눈화장이 맨날 번져서 픽싱력에 대가 SAAT INSIGHT의 신제품 울트라 픽스 온 아이 프라이머를 요즘 우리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피부 메이크업은 안 해도 아이 메이크업은 하잖아요.
팬더눈 되시는 분들, 소개합니다. 마스크 피부
할로윈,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 신년 파티까지.
파티 메이크업에 가장 중요한 게 눈화장이잖아요.
그래서 글리터 하고 그냥
예쁜 섀도우, 너무 예쁘다 우리 이거 사잖아요. 발라보면 색이 그대로 안 나와요.
근데
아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섀도우를 바르면 섀도우에 있는 컬러가 똑같은 가죽 중에 한쪽에만 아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섀도우 정말 똑같이 발랐거든요.
그대로 발색해요.
차이가 엄청나죠? 우리가 지금까지 쓰던 섀도우는 가짜 발색이었어요.
테이프를 밀착력, 눈, 눈 이렇게 되는 사람 있죠.
붙였다 뗐는데도 유지력 차이 보세요. 눈화장하고 감았다 떴다 몇 번 하면 SAAT INSIGHT 울트라 픽스 온 아이 프라이머를 쓰면 이런 crease 걱정은 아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눈화장을 하면요.
이런 제로. 아무리 눈을 crease가 안 생겨요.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떠도 전혀 제가 확실한 비교를 보여드리려고 이쪽에만 아이 프라이머를 발랐거든요.
촬영 전에 뽀득 정말
뽀득뽀득한 느낌이 들면서 눈화장하기 딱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주거든요.
촬영하면서
촬영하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이쪽 눈화장은 그대로고 이쪽 눈화장은 crease가 생기고 아이라인이 번진 거 보이시죠?
이쪽 crease
완벽하게 내 눈에 완벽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시키는 건 아이 프라이머.
fix on 바로 이
방금 막 아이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하루 종일 유지시켜주는 눈화장 필수템 SAAT INSIGHT 울트라 픽스 온 아이 프라이머를 만나보세요.
지금?